안녕하세요. 어, 오늘은 그래도 비가 안 오고 <laughs> 요즘에는 한 삼 일에, 일주일에 삼 일은 비가 오는 것 같아요. 그죠? 그래서 일요일날 밤에도 비가 많이 왔었는데요. 제가 어제 이제 일요일날 낮에는 날씨가 무지 좋았잖아요. 그래가지고 낮에 나갔다 와서 요렇게, 어, 요런 애들 이렇게 몇 가지 데리고 와서 어제 분갈이도 하고, 기존에 있는 애들도 이제 분갈이를 여기 웅동자 금하고 또 로라 몇 가지를 레몬로즈하고 또 펜던스하고 이렇게 분갈이 하려고 되게 오래됐거든요. 그래서 꺼내봤더니 레몬로즈가 너무 진짜 물이 흠뻑 젖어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제 뿌리 좀 말려가지고 하려고 저기 꺼내놨거든요. 펜던스도 그렇고. 그래서 지금 전체적으로 이제 점검을 하는데요. 얘가 이제 얘도 분갈이 해줘야 돼요. 얘도 얘도 한 팔월 달이면은 한 삼 년 돼가는 거거든요. 제가 어? 적심해가지고 <clears throat> 여기다가 이제 삽목 심어준 건데 얘도 분갈이 해줘야 돼요. 근데 이제 화분이 큰 애들이 문제더라고요. 큰 애들은 이제 비를 많이 맞아갖고 그 화분 크면은 큰 거는 솔직히 다육이한테는 별로 크게 도움은 안 돼요. 예. 젖어있는 흙 양이 많기 때문에 안 좋은데, 근데 여기도 아우 저희 오 층에서 이제 물 청소를 하나 봐요. 그래가지고 어 얘도 말라 있었는데 간밤에 비가 조금 왔었나? 음 근데 이런 애들은 괜찮은데 어 얘도 참 분갈이 해줘야 돼. 피치생크림. 여기는 뽀송뽀송한데 이쪽에는 또 말라있고, 요렇게 적당한 요런 애들은 괜찮아요. 근데 좀 큰 화분, 이렇게 큰 대형 화분 있잖아요. 이런 게 얘는 어제 왔으니까 괜찮은데 저희 집에서 이제 계속 비 많이 맞고 있던 애들이 근데 어디는 뽀송뽀송하고 어디는 좀 젖어 있고, 그래서 이제 분갈이 하면서 뿌리도 점검해서 이제 말려가지고 다시 심어줘야 될 것 같아요. 어제 레몬로즈 보니까 되게 많이 젖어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희 집은 또 이제 통풍, 이게 복도식이라 여기 열으면은 딱 그냥 직선으로 막 맞바람이 엄청 많이 쳐가지고 바람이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통풍. 그 제가 엊그저께 다육이 농장에 갔을 때 보니까 천정도 되게 얕게 해놓고 어우 들어가니까 막 안에가 깜깜하더라고요. 근데도 잘 크고 있어요. 물도 잘 들고. 근데 이제 단지 얕게 해놓으니까 이제 햇빛도 뭐 잘 받겠죠. 이제 간접, 간접적으로, 직광은 아니지만 잘 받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옆에는 이제 다 그 방충망 거기 다 걷어놓고 선풍기로다가 막 많이 말려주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다육이는 통풍이 가장 진짜 중, 바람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담배재가 뭐 사방. 아, 올리비아, 올리비아 여기다가 올려줬어요. 얘 이제 어제 분갈이 한 건데, 음, 내일 모레 저녁 그때 또 비가 온다고 하니까. 그러니까 여기 비 많이 맞고 있던 애들은 기존에 좀 바꿔줬어요. 얘도 분갈이 다 해주고, 그래가지고 교체를 해줘야 돼요. 이제 오늘이 유월 일일, 유월인데 시작됐는데 뭐 이때는 지금부터 이제 습도도 높아지고 해서 물도 주지 말라고 하더라고요. 그 습으로도 먹고는 살 수 있을 거예요, 얘네들도. 저기 방울복랑이 <laughs> 얘 이제 수명이 다 돼갖고 쪼글쪼글해졌네요, 진짜. 어제보다 훨씬. 저러다가 이제 떨어질 거예요, 하여.
이렇게 작은 화분들은 괜찮아요. 여기 사이즈가 작은 요런 애들 화분. 여기는 뭐 상토가 뭐 들어, 밑에는 마사토 다 깔아 놓고 돌멩이 중간에 상토 조금 들어가고 했으니까 그렇게 이제 위험하진 않아요. 이제 여름이 이제 시작됐기 때문에 이제 과습, 비가 문제죠. 비가. 네, 통풍은 뭐 저희는, 저는 여기 방충망이 없어요. 없고 아예 다 방충망 이쪽으로 해놓고 다 뚫려 있어 가지고 낮에는 항상 열어놔요. <laughs> 응? 바람 쐬어주고 하니까. 그래서 이제 그 닫아놓고 할 때는 방충망 있으니까 햇빛도 잘 안 들고, 예전에 제가 걸이대 없이 그냥 키웠을 때는 뭐 그냥 갑자기 뭐 말라 죽고 뭐 웃자라고 뭐 막 이러더라고요. 근데 지금 이제 삼월 달부터 계속 열어놓고 밤에 잘 때만 제가 닫거든요. 저쪽 방충망 있는 쪽으로 열어놓고. 그래서 이렇게 통풍을 이제 많이 시켜줘야 돼요. 그래가지고 제가 어제 이제 분갈이 하려고 봤더니 여기가 얘가 엄청 오래되고 레몬로즈, 그래서 지금 이렇게 말리고 있어요. 말려서 심어주려고. 얘도 펜던스도 그렇고 이렇게 해가지고 여름을 나볼 생각입니다. 그래서 비도 이제 저는 뭐 비 다 맞춰준다고 제가 막 그랬잖아요. 그랬는데 교체를 이제 점검을 해야 돼요. 맞춰주는 대신에 자리를 바꿔주고. 그래서 이제 한 팔월 달 그때가 최고 덥잖아요. 칠월 말부터. 그래서 그때는 저도 여기 모기장처럼 좀 해줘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서 오늘은 전체적으로 제가 다 한번 보는 거거든요. 오, 얘도 천대전송? 얘도 제가 어제 분갈이 해줬어요. 요렇게 조그만 화분에 심어져 있는 애들은 뭐 크게 걱정할 필요는 없죠. 이제 화분이 큰 애들, 큰 애들이 문제죠 뭐.
여기 보니까 확실히 안에 있으면은 바람도 잘 안 통하고 그래가지고 잘 좀 위험한데, 여기다가 내놓고 있는 애들은 확실히, 아유 어디 보자. 아유 참 열심히도 찍네. 여기 여기 얘가 블루 서프라이즈. 확실히 밖에 내놔야 돼요. 이게 내놓으니까 어우, 쟤도 엄청 많이 크긴 컸네. 청키. 화분이, 아우, 화분 큰 거 다육이한테는 별로 안 좋아요. 이렇게 이 비에 맞은 애들은 뿌리를 한번 점검을 해봐야 돼요. 어떻게 하냐면은 분갈이 할 애들은 또 뽑아서 보면 되고, 또 아니면은 그 꼬챙이 있잖아요. 꼬챙이로다가 이렇게 찔러 보면은 알 수 있어요. 흙이 축축하게 이렇게 젖어오는 애들은 밑에 다 건조를 시켜줘야 돼요. 그래서 오늘은 이제 또 유월이 또 시작되고 해서 제가 이렇게 제가 제 생각대로 나름 이렇게 <clears throat> 정리를 좀 얘기를 해봤어요. 해봤습니다. 도움이 조금 되셨나요? 뭐 다들 알고 계실 거예요. 이제 초보, 초보맘들은 잘 몰라도 키워보신 분들은 뭐 잘 아시죠. 그래서 저도, 아, 우리는 이제 바람이 많은 도, 많이 부는 동네라 조금 괜찮은데, 이제 좀, 좀 바람을 많이 쐬어줘야 돼요. 다육이들은. 그래야지 무름병도 안 오고 잘 큰답니다. 감사합니다.